이천이십오 년 마을디자인 평생교육원이 전하는 임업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 귀산촌과 임업 후계자를 위한 맞춤형 교육으로 여러분의 성공적인 귀농귀산촌을 지원합니다. 마을디자인 평생교육원은 산림청이 지정한 전문교육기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임업교육은 비대면과 대면 교육이 결합된 새로운 형태로 진행합니다. 트렌드 분석, 산지 분석 실전, 그리고 에이아이를 활용한 사업계획서 작성까지 타 기관에서 다루지 않는 실전 교육으로 여러분을 준비시킵니다. 임업정보다드림, 산지정보조회, 토지이음 등의 어플을 활용하여 산지 분석, 환경 분석, 시장 분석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임업교육이 일 차 생산으로 도저히 못 살아남기에 산림복합경영과 육 차 산업, 치유정원 등을 융복합한 과목을 발굴하였습니다. 이론뿐 아니라 실습도 중요합니다. 우수 치유농업시설 인증부터 숲경영체험림, 치유정원 설계까지 실제로 산림경영을 경험하고 배우는 현장 실습이 포함됩니다. 기후변화 시대 햇빛 농사와 그늘 농사를 결합한 포레스트 가든 조성, 산약초 양묘와 조경수 양묘 기술을 배우고 직접 실습하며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임업기술을 익힙니다. 스마트 양묘장 조성 과정에서는 실무적인 양묘장 운영과 배수관수, 시설 설치까지 실습으로 배워볼 수 있습니다. 산림치유식물을 활용한 아로마 테라피 과정도 함께합니다. 아로마 제품 기획부터 마케팅, 패키징까지 창업을 위한 전 과정을 배웁니다. 농어촌 체험 휴양마을인 브레미마을과의 협력으로 숙박과 실습을 지원합니다. 안전한 교육 환경에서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일만여 명의 졸업생이 함께하는 농디 총동문회. 이들은 매년 전국에서 워크샵을 열며 실무 교육과 네트워크 활동을 이어갑니다. 팔백오십 명의 졸업생이 가입되어 있는 단체 카톡방에서 멘토링도 지원됩니다. 모든 비대면 교육은 원장과 연구소장, 이사급 임원들이 직접 호스트를 맡아 높은 수준의 교육을 보장합니다. 대면 실습 교육 역시 이사급 이상 임원들이 직접 참여해 체계적이고 진정성 있는 교육을 제공합니다. 이제 여러분도 귀산촌과 임업교육에 도전해보세요. 마을디자인 평생교육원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지금 전화하세요.